내가 잘 쓰겠다는데 지가 뭔 상관이야. 팔카스 그래 딱 피해주는 실력.
가버려.
아, 이승현님. 아무한테도 안 줄 거야 이 개새끼들. 내가 1등 해야지.
4, 3, 2, 1.
애들 지금 이거 1등하는 1, 2, 3등은 사이버거든요? 1, 2, 3등 싸이버거 뿌리기로 해가지고 이번 판 지금 사람 존나 몰렸어. 이벤트 1부터 10이, 아니 1부터 10은 너무
싸이버거 열기.
아! 씨. 알겠습니다. 10등까지 싸이버거 가겠습니다. 10등까지 싸이버거 가겠습니다. 아니 회장님, 승인이 함 따먹어야, 이 개새끼가 지금 돈 쏘는 사람한테 따먹어야지 이러고 있네. 가버려! 씨, 내가 1등 해가지고 이 새끼들 싸이버거 한 명이라도 떨어뜨려야겠다. 내가 10등 안에 들면은, 아, 10년! 1등부터 10등까지 싸이버거 알겠습니다. 받은 만큼 사회에 환원하겠습니다. 1, 1, 2, 3, 4. 아, 나 10등 바깥이야. 아, 내가 10등 안에 들어야 돼. 한 명이라도 싸이버거를 뺏어야겠다, 내가. 어? 뭐띠? 아, 씨발. 내가 10등 안에 들어서 이 새끼들 한 명이라도 싸벅 못 받게 한다. 나 신라면 꼴찌야, 씨발. <laughs> 가버려! 어, 저 새끼 잡아! 이재명 저 새끼 잡아! 그렇지! 아니 근데 이재명 벌써 3명이나 죽였는데? 알았어, 알았어, 이 새끼들아, 알았어, 걱정하지 말어. 어? 아, 내가 어떻게든 10등 안에 들어가지고 한 명이라도 어? 못 받게 해야 되는데, 그래야 나한테 들어오는 돈이 더 많아지는데. 아, 개새끼들 어떻게든 막아내야 돼.
홈런왕 <laughs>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문자를 할래? 어, 뭐야, 나 왜 떨어졌어? 씨, 좆됐다. 이 개년이 어딜 야려! 아! 이 새끼들 싸복에 눈 돌아가네. 나 몇 등이냐 지금? 1, 2, 1, 2, 1, 2, 3, 4, 5, 6, 7, 8, 9, 10, 11. 아, 씨발 11등이네. 11등, 11등. 내가 두 명 더 제껴야 되거든요? 두 명 더 제껴야 돼. 그래야 내 6,900원 아낄 수 있어. 그러니까 애들 사이버거 하나에 씨 숨겨놨던 실력 다 뿜어내는데 이 새끼들? 죽어 이 개새끼야! <laughs> 기다려봐, 기다려봐. 다굴쳐 하나씩 들어가 밀어붙여. 어, 뒤 뚫린다. 가버려. 어, 이 개년. 아, 나 몇 등이야? 1, 1, 2, 3, 4, 5, 6, 7, 8, 9. 아, 11등이야 아직. 아, 내가 어떻게든 10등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10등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진짜. 아, 개새끼들. 씨발 뭔데 풀방이냐 오늘. 좌파 지금 어떻게든 싸이버거 먹고 싶어서 들어오고 싶었는데 바로 그냥 방 풀방. 아, 씨발. 아, 지랄하지마. 그렇지. 일로와. 아, 뭐야, 뒤졌어. 뭐야 이거. 죽어? 그렇지, 좋았어. 어, 나 점수 좀 많이 빨았다 지금. 아, 이걸 내 킬이 아니라고 이게? 이런 싸벅에 미친 새끼들. 어, 저기 싸운다. 제발 내 킬. 제발. 아, 나이스! 개새끼들.
좀비 숫자 늘어난다. 제발! 아, 이걸 내가 못 먹는다고? 나이스. 뭐 어딨어? 아니, 이거 생존 점수도 많이 줘가지고 생존하는 것도 괜찮아. 아, 개씨! 나를 왜 잡아, 김감독 미친년아! 개판이네, 그냥. 아, 1등은 뭔 72점이야, 미친새끼. 지 혼자 에픽 쓰냐? 양념 묻혀서 어떻게든. 뭐야, 야, 옆에 뚫렸다! 제발, 내 킬, 제발! 아씨, 이게 어시스트라고? 꺼져, 꺼져, 꺼져. 어? 죽여, 죽여! 아, 미친. 이거 칼 뽑아야 되나, 이거? 아니야, 아직 뽑지 마. 공벌레, 아직 너의 칼을 뽑지 마. 점수 존나 많이 올렸는데? 길막하지 마, 이 개새끼들아. 자, 보급품, 보급품. 총알이 없어, 총알이. 총알이 없어, 총알이. 아씨, 이게 내가 왜 잡혀? 사진 찍었고요.